이 맥락에서 먼저 제가 고른 동사 골프치다를 왜 골랐는지 얘기를 하자면, 제가 보통 사람이기 때문에 골프를 대부분의 대중이 즐기고 있다라고는 저는 생각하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저 같은 이공삼공 여성들의 쇼핑몰에도 뭔가 골프웨어라든지 골프 관련 아이템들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골프가 이렇게 대중적인 스포츠였어? 언제부터 이렇게 골프가 인기 있는 스포츠였어? 라는 의아감을 원래 갖고 있었어요. 저는 강원도 철원 출신인데 고향인 철원에 갔는데 골프장이 생겼다는 거예요. 무슨 대회를 한다고. 근데 누구를 위한 대회인지 잘 모르겠지만 거기서 뭐 철원에 골프장이 있을 이유를 저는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철원이 어떤 지역이냐면 강원도에서 쌀 생산량이 아마 가장 높은 지역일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산악 지역인 강원도에서 유일하게 평야가 있는 지역이어가지고 그렇게 많지도 않은 사람들이 즐기기 위해서 너무 많은 것을 희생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차원에서 더 많은 분들이 이 동사를 가장 먼저 추방하는 것에 동의해 주시지 않을까.